1998년 10월 27일 오후 3시경이었습니다.
30대 가정주부가 손이 뒤로 묶고 허리띠로 목도 이렇게.
아.
발전한 기술이 있을 때가 아니어가지고.
A병의 남자, 이것만 나왔다고요.
CCTV가 거의 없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던 2016년 바로 그날이 옵니다.
오, 소름 끼쳐.
뒤에서 차를 살짝 박아서 미안하다 하면서 담배를 한 대 주고 너 임마 너 맞잖아.
18년이 지났는데.
18년 동안 아주 다리 뻗고 살았겠지.
2010년 진주에요.
30대 여성 흉기가 그 심장을 관통하면서 피로 낭자한 상황이었습니다. 성범죄 피해도 없었고요. 야, 이거 밀실 사건 아닌가.
아우.
팀장님, 제가 더 죽였습니다.
죽였다고요?
범행 패턴을 보니까 들어가자마자 이놈이 딱 이거부터 하더라고요. 그 달력을 보니까 몇몇 날짜에
죽인 날짜 이렇게.
어우, 소름 끼쳐. 이거는 진짜 무슨 공포 영화의 소재 같은 약간 그런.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